와봐, 달 일로 와봐. 왜? 날이 덥고 습한데 비까지 와가지고 바로 출근하자마자 아이스 아메리카노를 get했고요. 제가 출연해가지고 쌀을 안 먹는다라고 <laughs> 말씀을 드렸던 건 연습생 시절이에요. 저 이제 삼각김밥도 이렇게 먹습니다. 좋아해요. Guilty 아이템. 밥 먹고 일 해보겠습니다. 화이팅! 실제로 제가 아침을 잘 안 먹어서 가볍게 잘 먹는 편이고 이렇게 일을 해야 할 때는 든든하게 먹습니다. 커피까지. 이렇게 임신 후 출산하러 가시면서 출산 휴가 겸 감사 답례품으로 주문을 주셨습니다. 어떤가요? 미니 쿠키이지만 사실 미니 쿠키가 아니에요. 최대한 중량이 크고 도톰해 보이게 저희가 비법을 <laughs> 가지고 만든답니다. 초코 하트하트 쿠키가 너무 귀엽지 않나요? 완전 이모티콘 같이 완전 귀엽습니다. 이거 생각보다 훨씬 더 귀여워요. <laughs> 너무너무 귀여운 구성이어가지고 만들면서도 행복하게 했습니다. 이렇게 스티커 제작해놓은 거 미리 붙여놨거든요. 그래서 이제 뚜껑만 덮어주면 끝입니다. 끝났습니다. 비 내리는 거를 바라보면서 오늘도 즐겁을 완료. 즐겁을 완료. 작업을 완료. 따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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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단. 짠! 여러분, 드디어 제 손에 딱 맞는 라텍스 장갑을 찾았습니다. 작업 효율성 진짜 올라간 것 같아요. 그러면 쫀득쿠키 단체 주문 시작을 해볼게요. 화이팅!
아무래도 시판 오레오를 갈아서 쓰는 거는 너무 손이 많이 들고 마침 제가 방콕에서 구매를 해왔던 오레오 분태가 있는데 굉장히 좋더라고요, 맛도. 그래서 이거를 지금 몽땅 쓰고 있습니다. 인하트만의 쿠키가 직접 들어간 쫀득 쿠키입니다. 그냥 시판만 넣지 않았어요. 쫀득 쿠키 너무 귀엽지 않나요? 쫀득 쿠키도 고급스럽게 준비해드리겠습니다. 진짜 저희 고급진 포장은 좋은데 가격이 부담스러우셨던 분들은 요 쫀득 쿠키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주문 주신 쫀득쿠키 답례품 샘플링도 하고 있습니다. 너무 고급지고 예쁘지 않나요? 이렇게. 직사각 박스는 리본 묶기가 조금 수월한데 이거는 <laughs> 조금만 집중을 하지 않으면 옆으로 리본이 다 흘러내리기 때문에 조금 빡셉니다. 짠! 쫀득쿠키 10개 정도는 금방 합니다. 너무 예쁘죠? 요것은 저의 간식입니다. 이렇게 좀 작게 나온 쿠키들은 제가 먹어서 해치우고 있어요. 준비가 끝났습니다. 포장 얼른 마무리하고 내보내볼게요. 인하트 브이로그가 맞습니다. 옆에 제이프차 사장님이 파전 먹으면서 하라고 주셨어요. 너무 신나! 출근해서 이렇게 스티커 다 붙여줬고 이제 다 깔아주려고 합니다. 뭐라고?
그리고 이렇게 두 가지 버전으로 용량 다르게 해서도 준비를 해드렸습니다. 너무 예쁘죠? 예쁘다 진짜.
조금. 초콜릿 초코칩.
그냥 그 초콜릿만 넣어. 원래 넣는 거 있지? 하나씩 다 넣었습니다. 디저트 6월이 비수기다는 옛날 말인 것 같아요. 너무 행복합니다. 행복한 7월이다.